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서 딱 넣어주시면, 네, 이렇게 넣어주시고, 자, 이 층을 올리겠습니다. 이 층을 올릴 때는 똑같이 넣지 마시고 가로로 세로로 놨으면 두 번째는 가로로 이렇게, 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우리 통 오겹이나 옆에 등살, 여기 갈비살 이거 다 그냥 놓고 냄비에 브레이저 팬에도 해서 익힌 다음에 예쁘게 썰어가지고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, 이 조각도 나 있는데 이게 안 익겠냐고요. 우리 타파 냄비인데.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층 올려주시고, 만약에 난 삼 층까지 하고 싶다. 그럼 삼 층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준비해온 건 다 한번 넣어볼게요.
전골냄비 너무 딱 맞네요.
네, 진짜 딱이죠. 그래서 얘는 후라이팬 대용으로도 쓰고 이렇게 고기 할 때도 쓰고, 지금은 행사가 어마무시한 게 요렇게 해서 센 불도 아니에요. 중불 요렇게 해놓고 센 불에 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돼요. <laughs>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요, 어, 국물이 팀장님 너무 태워져요. 네.
우리 국물은 더 졸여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덜 졸이고 일단 꼽는 거부터 할게요.
네네. 제가 아까 국물을 또 비워 넣어가지고, 자, 이렇게 해서.
이거 할 때 비워서 한번 이렇게 볶듯이 하면.
네네.
어디 저 촌에서는 이거 담당이세요?
맞아요.
현재.
현재요?
네.
저희 집은 안 합니다.
어, 좋겠다.